안녕하세요. 해준의 집반찬입니다. 오늘은 무를 가지고 동글동글하게 썰어 가지고 물김치를 한번 담아 볼게요. 그 물김치를 담으면은 익으면은 고기 싸 먹어도 되고 밥도 싸 먹어도 되고 아주 맛있게 한번 담아 볼게요. 이게 썰이면은 손가락 썰이면은 얍자가 이리 잘 어, 일치적으로 이리 똑같이 안 썰어져서 이거를 한 개 사기는 샀는데 항상 손만 하던 사람이 돼가지고 이게 잘 안 돼. 손가락 썰기마도 못하더라. 아, 되네. <laughs> 채칼 사가지고 쓰지도 못하지. 물을 모든 것을 음식은 간이 맞아야 되니까네 그냥 약간 소금 넣어갖고 한 오 분만 담가놨다가 요대로 건지가 또 하면 돼요. 물이 좀 적으니까 담기도록 해야 돼. 이 정도 하면 되겠네. 신하다 반 스푼, 소금 한 두 숟가락 넣으면 되겠다. 이게 절일 적에 물하고 이리 소금 두 숟가락하고 신하당 반 숟가락하고 이래가 이었는데 이거 약간 이리 한문 이리 헹궈갖고 그냥 나중에 담으면 돼요. 근데 신하당은 왜 넣나 하면은 물김치에 설탕 같은 거 단 거로 못 넣잖아요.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여기에 신하당을 넣어가지고 한번 헹궈내면 단맛 안 납니다. 안 나고 뭔가 모르게 아주 깊은 맛이 있어요. 이제 물김치 담으려 하면 밀가루 풀로 써야 되겠지요. 그래, 물 천하고 한 이천만 보면 짜질바가게 당기겠다. 알겠지. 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거든요. 그러니까 두 숟가락만 넣으면 됩니다. 천에 한 숟가락 정도네. 그리고 새우젓을 일단 음식 간이 맞아야 되고 이래야 맛이 있으니까 그냥 젖을려면 냄새 나니까 비린내가 나니까 새우젓을 세 숟가락. 이래 한 오 분 정도 팔팔 끓여가지고 식하가 부으면 되거든요. 한 오 분 정도 끓여 볼게요.
새우젓을 이렇게 엿을 끓이니, 새우젓을 끓이니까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온다. 이거 한 오 분 정도 끓였으니까 일단 불을 끌게요. 이거는 물김치 위에 얹을 거 한번 썰어 볼게요. 한 오 분 절여놨다면 딱 맞네. 한 오 분 절이는데 이거를 헹, 안 헹가도 돼요. 처음에 무도 우리가 씻었기 때문에 헹구지 말고 요대로 살살 건지가 나면 돼요. 이대로. 아까 이제 물 끓인 물을 새우젓을 넣었기 때문에 걸러야 되거든요. 새우젓을 걸러니까 이렇게 돼. 새우젓을 끓여 놔놓은 게 새우가 이렇게 남아갖고 너무 깨끗하게 남았어. 그럼 이렇게 볶고 좀 짜주면 됩니다. 이렇게 마늘을 한 숟가락, 한 숟가락, 고추는 이거 고춧가루는 두 개, 세 숟가락 정도 돼. 요리 헹궈줘야 됩니다. 요리 마늘하고 고춧가루하고 이어가지고 생강 반쪽은 다시 우러나가로 안 보이는데 싹 넣어놓고 팥 좀 넣고 무 한 뿌리 해놓은 게 딱 이거 하나 남았어. 하나 잎이 많아도 맛있는데 잎이 없어. 사과면 맛있겠다. 다 했습니다. 한 일주일 동안 한 실내에 한 오 일만 있으면 이거 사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새콤새콤하고 또 새콤새콤한 거 안 좋아하면은 또, 또 한 이, 삼 일 또 이래 있다 먹어도 되고, 새콤새콤한 거 좋아하면 한 오 일, 일주일 있으면 이게 다 삭, 이 얇아가지고 금방 삭거든요. 또 그거 밀가리 풀로 썼기 때문에 빨리 삭아요. 실내에 넣으면. 맛있겠다. 보기도 예쁘고. 완성!